아, 진짜 이거 좀, 아, 너무했다 이거. 아, 나 웬만하면 저 진짜 그 게임사 욕은 잘 안 하거든요. 예, 욕 잘 안 하고 그냥 게임 이제 즐기는 타입인데, 아, 이건 너무했지. 너무 기대를 많이 하게 했어. 그러니까 뭐 BM 뭐 과금 이런 걸 떠나서 뭐 BM 과금 있어도 돼. BM 있어도 돼. 당연히 있어야지. 근데 아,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무슨, 아, 이렇게 막 사람들 기대를 하게 만들고, 왜 NC, 괜히 NC 돌려까고 다른 게임도 돌려까놓고 자신감 있는 그 모습 좋았지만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그러면 안 되지. 이러니까 NC가 기세등등한 거 아닙니까? 리니지보다 <laughs> 좀 뭐 낮게 만들고 <laughs> 이렇게 출시를 했어야지. 이렇게 입을 털었냐 넥슨아. 적당히 입 털고 적당히 <laughs> 냈어야지. 기대를, 소개팅 나가도 기대 안 하고 나가야지 이게 성공 확률이 높지. 기대 확 하고 나갔는데 중하타가 왔어. 당연히 안 만나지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함께 저랑 여정을 시작하시죠. 아, 오케이. 오! 잠깐만요. 일단 퀘스트를 진행을 해볼게요. <laughs> 야, 사람들 엄청 많아.
정신이 들어? 정신이 들었다면 이쪽으로 와.
아, 잠깐만. 그래픽이 좀 <laughs> 잠깐만. 아, 그래픽 왜 이렇게 안 좋지? 설정에서 최고로 했는데? 뭐야?
요렇게도 죽지 않고.
아, 그래픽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간 좀 별로인 것 같고, 일단은 사운드 좀 건드릴게요. 정리를 좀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, 그래픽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, 다른 게임이랑 뭐 비교하긴 좀 그렇지만, 와, 이게 너무 좀, 메모리 되게 많이 먹네. 야, 씨, 메모리가 6기가를 잡아 먹거든요, 지금. 히트2가 6기가 먹고, 지금 RTX 3080인데 지금 38% 먹고, 많이 좀 실망스럽고. 자, 두 번째는 일단 커스터마이징 안 되는 거. 야, 이거는 좀 실망스럽습니다. 와, 진짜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렇지만 약간 진짜 중국 냄새가 나요. <laughs> 그리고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이거 스킬 이펙트가 너무 후죠. 성별 선택도 안 되고, 일단은 그 클래스 뽑기에 의존을 해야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뽑기로 나온 거, 제가 지팡이 보시면 이제 등급별로 이렇게 다 나올 수 있는 외형들이 다 다릅니다. 다 다른데 이거 오딘 같아요, 약간. 예, 오딘 같은 느낌인데 오딘은 뭐 종족별로는 없긴 해요. 없긴 없는데 커스터마이징은 없고 뽑기로 의존해서 좋은 외형을 가져가야 된다. 야, 얘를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, 필드에 한번 소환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이거만 봤을 때는 좀 너 괜찮다, 합격인데, 이건 합격인데, 어쨌든 인게임 내에서 소환되는 <laughs> 클래스는 훌륭하죠. 이 정도면 맞죠?
보고 있으니 잠 온다고요? 죄송한데 하고 있는데도 좀 잠와요. 죄송합니다. 아, 내일 연차 취소하고 <laughs> 출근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저도 지금 궁금한데 지금 히트2 지금 그 BJ분들 지금 실방하는 BJ분들 지금 다 어떻습니까? 지금 잘 하고 있습니까? 뽑기 하거나 <laughs> 욕한다고요? 아, 뽑기 하거나 지금 욕하고 있어요? 아, 진짜. 히트1을 제가 재밌게 했거든요. 히트1이랑 완전 다른 게임입니다. 그냥 그 캐릭터 그 키키라는 그 캐릭터랑 그만 들고 온 거예요. 뭐 쌍겁 이런 거 들고 온 거예요, 그냥. 아니, 이거 경험치 보너스 올라가잖아요, 이것도. 야, 리니지 아인 없다고, 아인 시스템 없다고 해서 이제 마법 인형에 경험치 보너스 많이 붙어 나왔잖아요. 그거랑 똑같네. 아니, 내가 더러워서 NC 게임, NC 운영하는 거 더러워가지고 내가 다른 게임 해볼라 했더만. 아, NC 하는 꼬라지가 너무 진짜 악랄하고 추잡스러워가지고 내가 안 하려고 히트2를 이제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네. 이렇게 나오네. 근데 뭘 많이 뽑아 제끼기는 뽑아 제끼네요, 지금. 9짜리 쏘고 이거 뽑으면 뭐합니까, 여러분들. 이거 10월 26일이면 삭제되는 건데. <laughs> 10까지 또 올렸네, 이분은 또. <laughs> 대박인데. 아니, 무슨 추가 피해가 무슨 이렇게 높지? 무조건 이거는 회라는 얘기네. 원래 그 오딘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역에 보시면 지역명 밑에 레벨이 나와요. 몬스터 레벨이 얼마인지 나와요. 근데 이거는 무슨 도통 이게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다. 점프도 없어. 점프도 없어, 일단. 예, 일단 지금 점프도 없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탈 것도 사실 BM이긴 한데 뭔가 탈 것이 더 그리워지는 느낌은 뭐죠? 오딘의 그 탈 것이 그리워지는 느낌. 완전 완전 뚜벅이잖아요. 뚜벅이에다가 날 것도 없어. 오딘이 낫다 이럴 거면. 이게 맞나 싶네요. 그래픽은 10년 전 나온 테라 느낌이고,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히트2가 그냥 망작인 거는 뭐 괜찮아요. 근데 이게 그 넥슨에 대한 기업이미지가 제가 볼 때는 이미 너무 부정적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다음에 넥슨에서 무슨 게임이 나온다 그러면 저 안 할 것 같아요. MMORPG는. 히트2는 잊어달라, 새로운 게 나온다 이러면 넥슨은 거를 것 같아요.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. 리니지도 뺏겼고 오딘도 다 뺏겼고 지금 보시면 스킬도 쿨 타임 주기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리니지 2M 시스템을 가져온 거고요. 그리고 과금은 제가 볼 때는 과금은 순해요. 네, 리니지보다는 훨씬 순해요 지금은. 근데 너무 벤치마킹을 또 많이 했어요, 또 얘네들이. 경험치 보너스 50%에다가 가방 최대 무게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치명타 피해 증폭 이런 것들, 이거 다 그거예요 지금 다. 리니지 like 고유 스킬 채집하는 거, 이거 오딘에서 뺏겼죠. 고유 스킬 뭐예요 이거? 아, 이것도 공격을 하는 거네. 리니지 M처럼. 리니지 M 마법 인형 공격하잖아요. 이것저것 막 다 섞어놨네. 타격감은 10년 전 타격감.
10년 전 제가 테라를 했을 때보다 더 구린 타격감. 게임의 완성도가 아니라 게임의 뭔가 그 뭐라고 해야지? 재미? 게임의 그 몰입감을 주는 요소가 단 1도 없습니다. 유저들이 뭔가 몰입하게 할 수 있는 <laughs> 요소가 단 1도 없어요. 딱 그거예요. 옛날 히트 1에서 그 캐릭터들을 플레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는 거. 내가 예전에 그 히트 1 때 플레이했던 키키가 좀 플레이하고 있네. 약간 그 느낌. 우리 파티원들 다 어디 갔습니까? 저 혼자 남았는데. 다 어디 갔습니까? 다 게임 삭제했습니까 지금? 아까 4명이었는데 지금 다 어디 갔어? 게임 삭제한 것 같은데. 아, 근데 여러분들도 진짜 대단합니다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아, 이거 게임 더럽게 재미없는데 지금 평일 새벽 <laughs> 2시 반인데 아직 160분이나 넘게 봐주시고, 이 더럽게 재미없, 아, 저도 힘든데 하고 있는데, 저도 힘든데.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맵에 나 혼자밖에 없어. <laughs> 아, 채널이 많은 것도 있는데 죄송한데 지금 이 채널이에요. 이 채널. 1채널. 이 채널 포화예요. 근데 제가 빨리 시작을 해서 그런지 사냥터 좀 빨리 진출한 것도 있긴 있어요. 제가 좀 빠른 편이에요, 지금. 야, 생각해보니까 화가 나네. 크리에이터들을 <laughs> 크리에이터 후원이고 나발이고, 씨, 이거 게임이 개판인데 이거 무슨 누가 이거 <laughs> 후원을 하고. <laughs> 형님도 맞지 않습니까? 크리에이터 후원이고 나발이고, 씨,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크리에이터들을 끌어모으고 앉았네 지금. <laughs> 이거 아니, 크리에이터 후원 그거 저 사업자 등록으로 제가 신청한다고 인감등록서 떼려고 그때도 연차 썼거든요. 그때도 연차 쓰고 오후 연차 쓰고 이제 부랴부랴 인감등록증 발급받아가지고 이제 신청하고 이랬었는데 <laughs> 아마 그 뭐 박영식 PD님인가? 예, 김영식 PD님인가? 그분이 이제 디렉터 commentary에다가 이제 많이 썰을 이제 입을 많이 털었잖아요. 실제 개발하신 분들은 광을 너무 많이 파는 게 아니냐. <laughs> 담배 피면서 아, 너무 광 파는 것 같은데, 우리 게임이 그 정도는 아닌데, 아, 너무 광 파는 거 아닌가, 역풍을 어떻게 감상하실 건가, <laughs> 요렇게 좀 걱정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오늘 숙제 안 했는데 이 진짜 리니지 이거 접을 생각으로 이거 숙제도 안 했는데 이거 빨리 뽑을게요. 이벤트 5만의 탑 3층 탈환 작전 일부러 안 돌았거든요. 히트2 하려고. 예, 앞으로 <laughs> 바로 돌게요 이거. 예. 경험치 물약 빨고 바로 돌아버릴게요. 이거 해야 돼요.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. 맞죠?